제가 쓰던 침대 지금 옮기려고 새 집으로 밑에 비닐 깔고 bed 이렇게 실어 놨고요. 침대 밑에 들어가는 이게 조립식이에요. 한국에서 가져온 건데 침대 한 10년 썼죠. 오래 썼죠. 오래 써도 좋습니다. 아직까지 뭐 새 것 같아요. 여기 더 밑에 들어가는 깔판하고 다리하고 많이 낡았죠. 요게 기대는데 머리 기대는데 여기 막 떨어졌죠. 이제 요거 다 청소 딱 해가지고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이제 싣고 가져가가지고 거기다 설치해야죠. 햇빛이 강해가지고 한 30분만 하면 바짝 마릅니다. 이제 침대를 이사 트럭에다가 싣고 이제 저희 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짐을 잘못 실었는지 뭐 실은 짐에서 막 삐걱삐걱 소리가 나네요. 가다가 좀 정리를 좀 하고 가야겠네. 이제 청소 끝나고 가구만 조금 더 배치하면은 이제 새 집에서 바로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날 부르는 목소리 아름다워. 아, 이 김건모의 빨간 우산이라는 노래는 진짜 제가 군대에 있을 땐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엄청나게 진짜 들었습니다. 진짜 노래 좋았죠. 제가 김건모 노래 중에 빨간 우산이랑 아름다운 이별이라는 두 곡을 진짜 좋아해요. 요즘에도 참 많이 듣습니다. 가끔씩. 아, 도착했습니다. 아따 덥습니다. 아유, 트럭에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아따 운전 힘들게 운전하고 왔네요. 아, 저희 장모님이랑 셀이랑 집사람하고 다 기다린다네요. 집 내리려고 약국문 잠시 닫고 기다리고 있답니다. 같이 이제 집 내려야죠.
Starting na. Nice smile na.
청소하고 있죠.
Hi, honey.
클리닝 나? 장모님도 있고
Bago na si nanay.
셀하고 <laughs>
Hi, love.
Bibili ng bed bukas.
Bukas sa kanila. Okay.
아, 그래도 세 명이서 청소하니까 빠르긴 빠르네요. 어제 마치 혼자서 시급했는데. Maganda, 셀?
Super.
<laughs>
Ako. Smile post ra.
Ah, di ani di ay. Eh, Sen.
아, 단단.
Wala ingat sa Pan ang tae.
이또
Ani tai.
kwarto.
English to Ani nga kwarto.
또
Nanay. Nanay.
슈드 가노.
Tawo. Sa una.
와, 에어컨 틀어놨더니 시원하네요. 금방 시원해지네요. 이제 저희 침대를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 아니, 마간다? 처음으로 세탁기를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Maganda.
마간다? 지금 저희 침대 시트를 하나 넣었습니다. 연습 삼아도 한번 돌려보고, 물이 약간 한국보다 수압이 낮아서 물 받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네요.
Pagkaon or tubig or
거의 1시간이죠. 필리핀 대부분 저기 그래 수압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물탱크를 좀 많이 쓰죠. 청소도 이제 집 청소 다 끝냈고요. 식구들하고 다 같이 오늘 약국 오늘 좀 오래 닫고 오늘 하루 쉬는 걸로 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뭐 멀리는 못 갈 것 같고 가까운 데 근처 가서 같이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다들 힘들었습니다. 오늘 이삿짐 나르고 청소하고 한다고 힘들었어요. 빠고까?
조금. Tanggal lang mas sarap.
자, 저희 가족들 다 치킨 한 마리씩 들고 이제 식사 시작합니다.
아, 이제 밥 다 먹고 팥빙수 먹고 있습니다. 아, 배부르네. 아, 저는 집사람하고 걸어서 지금 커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 셀이랑 장모님은 마사지에다가 내려다 주고, 장모님은 원래 마사지 좋아하시니까 안 받은 지 오래돼서 가는데 셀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사지를 받습니다. <laughs> 좋아졌구만요. 와, 여기 집 밖에서 볼 땐 작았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억수로 크네요. Magkano?
369.
369? Okay lang, gulay?
This one na lang?
Anything. It's up to you. Ako ito mas maganda.
Okay, ito na.
Ito too much blinking blink. 이런 롤러 커튼도 좋은데 고장이 너무 잘 나요.
Sige po.
아, thank you. 아, 또 막 길이 좁아가지고 두 명 다닐 수가 없네. 제일 좁게 만들어놨을까? 커튼 봉을 사야 되죠?
Alam mo to? Saksak?
어? 콘크리트 베개. 드릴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Ano? Alam mo saksak to?
왜 돼? Walang 드릴. 왜 돼? 야, 이 봉을 드릴로 뚫어서 이거 박아야 되는데 피스를 박는 건데 드릴이 없어요. 이거 하려고 드릴 살 수도 없고, 아, 전에 공사할 때 이거 해달라 했어야 되는데. 그냥 콘크리트 못으로 뭐 때려 박죠 뭐. 별거 있겠어요? <laughs> 그냥 막 콘크리트 못으로 두들기면 된다 이것도.
Ano?
Magkano? 아, 밖에 비가 주룩주룩 내리네요. 저녁도 맛있게 먹고 이제 집에 들어와서 다 씻고 들어와서 쉬고 있습니다. 집사람은 피곤했는지 금방 뻗어버리네요. 이렇게 혼자 이제 저녁에 있는 시간이 되면은 여러 가지 생각이 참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앞으로 계획 같은 것도 조금씩 생각이 나고요. 또 하루하루가 또 이렇게 무사히 또 잘 지내가는 거에 대해서 행복하기도 하고요. 아, 낮에 억수로 더웠는데 저녁에 또 비 오니까 또, 아, 다 기분 좋네요. 선선하게. 아, 이 맛에 필리핀에 사는 것 같아요. 아유, 이제 저도 자러 가야겠습니다. 아, 내일도 또 집 청소 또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일이 많네요. 내일도 들어가겠습니다.
당신이 그리운 날에 붉게 물든 하늘에 기대 항상 날 바래다 주던 널 생각해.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대가 좋아하던 창가에 머리를 기대어 날 보듬어주던 네 모습 그려봐. 여전히 내게 너의 모습 처음 입 맞추던 밤 편안한 쉴 곳이 되어주던 너 그 자리에 항상 서 있어. 그리운 날에 안녕이라는 말들이 이젠 편안하게 느껴져. 하루하루가 맘속에 남아 꺼내어 볼 테니 여전히 내게 너의 모습 처음 입 맞추던 밤 편안한 쉴 곳이 되어주던 너 그 자리에 항상 서 있어. 그리운 날에.